안녕하세요. 십이월 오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역대급으로 주택거래량이 적어진 가운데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의 조정폭이 깊어지면서 경착륙 우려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거래량의 급격한 추락은 거래를 주도하는 중개사무소는 물론 이사업체와 인테리어 업체, 건설사와 시행사 등 유관산업에 충격을 줄 뿐만 아니라 취득세를 기반으로 하는 자치단체 재정의 축소 가능성도 높입니다. 이에 정부도 연착륙을 유도하기 위해 금융, 세금, 청약, 기타 제도 변화 등을 총망라한 전방위적 규제 완화를 예고했습니다. 현재 시장에 겹겹이 쌓여있는 급매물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는 일정 부분 해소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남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삼, 지난주 대비 영 점 영팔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육 점 팔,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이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울산시 남구 전체 삼백십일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삼천오백사십칠 개로 지난주 대비 열여덟 개 증가하였습니다. 십구 개 단지에서 매물 이십육 건이 가격을 올리고 육십일 개 단지에서는 칠십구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오십삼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야음동, 대하미르빌, 주상복합, 위일동 삼 층 팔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일억에서 삼 점 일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야음동, 대연더샵 이 단지의 이백이 동 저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육 점 오억에서 육 점 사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야음동, 대현디아체의 백삼 동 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팔팔억에서 삼 점 팔억으로 팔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삼천오백사십칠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오백팔십이 개, 십육 점 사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팔백이십 개, 오십일 점 삼일 퍼센트, 동일 매물은 구십팔 개, 이 점 칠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영 점 팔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천팔백이십사 개, 오십일 점 사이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팔십사 개, 십육 점 사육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구십이 개, 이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팔 점 팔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울산시 남구 삼백십일 개 아파트 단지에는 육백오십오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삼십오 개 평형에서 이십 점 육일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사 점 이칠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오 점 일칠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울산시 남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정동 신정수필 평당가가 삼천사백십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옥동 울산 옥동 대공원 한신휴플러스 평당가가 삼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이 위, 신정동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일 단지 평당가가 삼천백칠십팔만 원으로 삼 위, 신정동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 이 단지 평당가가 이천구백사십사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신정동 넝쿨, 야음동 대연더샵 이 단지, 신정동 삼원 천육백십구 년에서 칠, 옥동 옥동디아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